Dreambuster. 지금까지 루이스가 아니라 드림버스터를 만나왔었던 거야. 그래서 내가 현실에서 루이스를 만날 수 없었던 거야. 만약 그게 루이스였다면 현실에서도 벌써 루이스를 만났었겠지. 도대체 루이스는 뭐라고 있는 거지? 루이스를 만나야 해. 줄리? 잘 지냈어? 오랜만에 뵙네요. 어떻게 지내셨어요? 여보세요? 네, 네, 네. 하하, 예, 예. 네. 예, 예. 거기서 만나요. 바쁘세요? 미안해, 줄리. 약속이 있어서. 그리고 학생들이 곧 올 거야. 죄송해요. 제가 오는 게 아니었는데. 응, 어서들 와. 소용없어. 먼저 꿈속에서 루이스를 만나야 해. 그렇지만 도대체 어디에 있는 거지? 꿈속에서 루이스를 어떻게 찾는단 말인지. 어디 있나요? 새는구나. 수리공을 불러야겠어. 여기 개나리 아파트 302호인데요. 수도가 고장나서 그러는데 빨리 좀 와주세요. 끝났습니다. 어? 괜찮아요? 우리 나가서 저녁 먹을까? 수고하셨어요. 금요일 저녁인데 집에 혼자 계세요? 밖에 나가서 저녁이나 먹을래요? 이 자식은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면접을 봤으면 형님한테 보고를 해야지. 3일 동안 연락도 없고. 어디 숨었는지 한번 꿈쩍 봐야지.
병원이라. 어, 어. 팀! 너 여기서 뭐해? 쥐새끼라도 좀 되지 그랬어. 이 밧줄은? 쥐로 변할 수 없었어. 왜 그런지 모르겠어. 이건 드림버스터의 밧줄이야. 이 밧줄에 걸리면 변신할 수 없어. 빨리 여기를 빠져나가자. 빨리 와. 어? 또 5층이네. 이런 시간과 공간이 결합된 곳이야. 제기랄, 잠겼어. 개미가 되어야겠어. 후.